일단 오늘은 제가 보석을 개 많이 모아놨어요. 이거 겁나게 모아놓은 이유는 뭐냐, 오늘 여러분들이랑 영뽑 할 거예요. 이런 거 혼자서 하면 재미가 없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방송할 때 영뽑을 돌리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보석에 지금 33만 7천 개가 있고 영뽑권이 190개 있거든요. 3482회를 돌릴 수 있는데요. 3482회를 돌렸을 때 0.02% 확률이 나올 가능성은 70%인데 설마 이거 안 나오겠어? 설마. 메이플 주문서도 그 정도는 발려, 70%는. 아무튼 첫 결제 캐릭터가 지금 영웅 선택 상자가 나와요. 이게 지금 영웅 뽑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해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영웅 이렇게 주고, 난 디아나가 처음에 봤을 때부터 내 스타일이었는데 이 친구가 보스전 한정으로 아주 그냥 보스 녹여버린대. 그래서 디아나를 정말 갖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루크 패스, 그 자나르, 이 친구가 이제 제 둘째 딸 스승님인데 이분이 또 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그냥 엘리시아를 계속해서 강화해서 나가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역할군이 좀 명확해요. 디아나는 무조건 보스 레이드용, 자나르는 약간 방어가 특화되어 있는 친구, 엘리시아 뽑아가지고 잡몹들을 빨리 처리할 수 있게 세팅을 하든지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일단 엘리시아를 중점적으로 키우고 있고 디아나랑 자나르를 뽑을 생각입니다. 아, 나 닮은 가누크로 가자고? 네 얼굴 70% 확률 한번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돌리기 전에 그거 봐야 돼. 오늘의 운세. 평소 이상의 운이 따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로또를 구매하기에도 적합한 날입니다. 이것도 궁금한데. 오, 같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더없이 행복하고 즐거운 날입니다. 같이 있다는 사실이 없는데, 그런 사실이 없는데요. 예. 저희요, 저희가 있잖아요. 징그럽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보석으로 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와, 3만 보석으로 한 방에 쓴다니까 너무 flex인데? 이거죠? 어? 오! 에?
모든 것이 불타오른 그날 나는 복수를 맹세했어.
아니 이게 왜 한 방에 나오냐고. 누가 디아나 없냐? 이렇게 쉽게 나오는데 디아나 없는 사람 있나? 자, 오늘의 영뽑 컨텐츠 끝! 아, 이게 끝나면 안 되는데 일단 뽑았으니까, 아, 이건 사야 하지 않을까? 달달하게 그냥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아, 그러네. 아! 아! <laughs> 결제 보상 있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달달한데? <laughs> 진짜, 진짜 짜증난데. 왜 화났지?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이야. <laughs> 개꿀딱!
<laughs> 아이템 풀세트. 디아나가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세졌는지를 한번 보는 게 관전 포인트입니다.
한 발에 하나씩.
엥? 자, 디아나, 뭐야, 왜 다 죽어 갑자기? 아니, 디아나 죽었는데요?
모두
이걸 풀 오토로 돌리시네. 제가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오토를 못 따라가요. 전투할 때 풀 오토로 돌리지 말고 기술만 저걸로 해라, 반 오토로 해라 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하라고?
전진해. 꿰뚫어버리겠다.
알겠어, 한번 해볼게.
꿰뚫어버리겠다.
오.
갈 테니까.
야, 반 오토 개꿀잼인데? 쉬운데요? 이지하네.
꿰뚫어버리겠다.
이거네, 이거였네. 좋아, 보호막 좋고. 야, 근데 자나르가 보호막이 진짜 좋다.
한 발에
아, 자나르 미쳤다. 뭐야?
계속 이렇게만 하면
왕군이 왜 반auto를 안 쓰셨는지? 무식해서요. 스킬을 아무때나 막 쓰면 안 된다. 상대방의 무빙을 보면서 내가 써야 된다는 얘기죠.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공포. 오케이. 와, EX.
한 발에
오케이, 피했고. 야, 디아나 지켜, 디아나 지켜. 야, 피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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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뭔가.
타겟 확인.
에? 피했고. 오케이.
한 발에 하나씩.
아! 개 아파. 짠! 보셨습니까? 저예요. 뭐야, 이렇게 쉬운 거였어? 나 이렇게 쉬운 건지 몰랐지. 에? 아니, 경의를 표하지 않아도 돼. 미안한데. 주가라 무한의 혼돈 앞에서 절망하거나. 아니, 왜 그래 나한테? 여기서 끝나는 건가? 포기하진 일러. 뭐야? 그렇습니다. 용사의 후예요. 결의를 다지고 성검을 뽑아드세요. 뭐지? 우와! 이게 뭐야?
빛이여, 나에게 힘을!
빛의 심판! 오, 이?
예! 완벽한 승리!
아니 이거 좀 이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꽝 하고 스토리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챕터 8 클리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마왕을 물리쳤다! 예. 좋아. 요하네스는 희생자로 알려졌으며 사망한 것으로 처리됐어요. 스텔라가 보호하려고 아무도 알 수 없었다. 난 좀 반대인데 이거. 딸내미 스텔라 잘 들어. 저런 놈은 아직도 피곤하십니까? 수학제 참관 준비 가셔야죠. 아, 또 뭔 또 수학제요. 성검자 하다가 야, 나라 망할 뻔한 거 기억 안 나? 오늘은 귀찮네. 그냥 넘기면 안 돼? <laughs> 1챕터랑 똑같죠? 다음날 큰 일정인데 왜 밤을 새워서 책을 읽었어 이번에? 무슨 일이야? 너 왜 그래? 얘 이상한데요? 너 마왕이지? 만화책 읽었나? 공부만 하고 나... 또 남자에 미쳐가지고 이거는 못 말려. 이거 부모도 못 말려요. 예. 남미세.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요하네스 오빠의 열정이, 오빠의 개혁안을 전부 다 해보는 건 무리겠지만 천천히 하나씩 실행해보려고 해. 여왕에 도전한다고? 해냈다, 해냈어. 왕군이 해냈어. 길드 열어버렸다. 드디어. 빠밤! 시청자분께서 만들어주신 길드의 헌정 길드에 들어왔습니다.